때는 바야흐로 이천십삼 년. 아, 웹소설이 태동되던 그때 이 망해가는 장르 소설계의 미래를 너무 한탄스럽고 통탄하면서 우리들은 가슴을 치고 하늘에 기우제를 지내고 그랬던 때가 있었어요. 저희가 장르 문학이 웹소설의 전신이라고 불리죠. 출판사에서 총판으로 넘기고 그 다음에 각 대여점으로 넘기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되는 어떤 시스템이 있었단 말이에요, 예전에. 자, 그럼 여기서 누가 가장 갑일까요? 여기서 당연히 여기입니다. 총판에서 좌지우지를 해요. 끼 말에 어떤 현상이 있었냐면, 책을 읽는다는 게 사실 책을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읽기가 사실 불편하거든. 좀 무게도 나가고 많이 줄어가지고 대여점이 확 줄어들, 줄었을 때가 있었어요. 그리고 작가들의 안일함이 있었어요. 계속 대여점이 남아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죠. 그래서 미래를 생각하지 않았어. 그래서 어떤 결과가 나왔냐, 그, 그 당시 양판서라고 불렸던 어, 그런 작품들이 수도 없이 나왔어요. 지금 독자들이 선택한 게 아니야. 보면은 총판에서 이런 거 저런 거 저런 거 잘 나갈 거야 하면서 이쪽으로 넘겨준다고. 독자들이 이렇게 선택하는 그런 게 아니고. 그런데 그게 그런 작품들이 워낙 많으니까, 많아지니까 독자들이 외면하기 시작한 거야. 이게 너무 질린 거예요. 근데 뭐 독자들이 질린다고 해가지고 대여점, 뭐 일개 동네 대여점에 가가지고 뭐 피드백을 준다 해가지고 총판에 가서 뭐 아 이게 뭐 그렇게 영향이 있다? 이건 아니거든요, 사실. 시장의 선택이 공급자한테 전달되기 전에 고사하기 시작한 거죠. 말라 죽기 시작한 거예요. 어쨌든 큰 틀에서 보면은 이 종이책 시장이 망하기 시작한 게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자, 계약 후려치기 그런 건 일단은 문제가 아니에요, 일단은. 일단 어떻게 됐냐? 질이 너무 낮아졌어. 뭐 대여점에서 뭘 하든 뭘 어쨌든 뭐, 뭐 상황이 어쨌든 간에 가장 큰 문제는 책이 재미가 없었어요. 독자들이 찾아보질 않아. 어, 아, 잘 못 나가는 작가뿐만 아니라 모든 작가님들이 거의 삭감을 당했죠. 그런데 진짜 천우신조로 기사회생을 합니다. 웹 결제 모듈이 등장을 한 거죠. 출판사, 총판, 대여점이라는 기형적인 구도에서 작가, 플랫폼, 어, 독자라는 이제 새로운 형태가 태어난 거죠.
자, 이렇게 되, 이렇게 되는 순간 어떻게 돼요? 독자는 작가 작품을 자기가 스스로 이렇게 바로 직접 고를 수가 있어요. 재미없으면 안 보고, 재밌으면 결제하고, 재미있으면 더 결제하고 후원금도 주고, 이런 형태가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이게 무서운 점이, 무서운 점, 무서운 점이 뭐냐면, 자, 위에는 총판이 있어서 내 작품이 그렇게 재미가 없어도 밀어줬단 말이야. 그런데 지금 뭐예요? 소비자가 직접 보고 판단을 해. 뭘 기준으로 하죠? 어, 재미죠, 재미. 그래서 웹소설의 특성 중에 하나인 재미가 일 순위가 된 거예요. 실제로 이때가, 이때가 레이드물이 생겼고, 어, 문피아, 어, 최초 유료 전환, 산호초 작가님 레이드 커맨더가 이천, 이천오백인가 그랬다. 최초 오천이 망한 게임이었고, 일만이, 일만 전환이 환생자, 이만이 재벌집. 이렇게 됐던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웹소설의 초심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린 거예요. 수많은 작품들이 웹소설 어떤 결제 모듈이 나왔을 때 결국 선택받은 작품들은 뭐냐? 재미예요. 재미가 가장 우선순위야. 뭐 스릴러, 에스에프 이런 거 다 때려치고 쉽고 재밌고 그냥 강력하게 일차원적으로 딱 보여줄 수 있고 그런 작품들이 선택을 많이 받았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삼화만 공모전이나 지금 제 강좌를 듣고 계시는 많은 분들, 그리고 그리고 단톡방에 계신 분들, 웹소설의 초심을 좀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다 죽었던 시장이 뭐 때문에 살아났냐고요. 이 재미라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써, 쓰고 싶은 글을 써서 재, 재밌는 게 아니었어요. 그런 글들이 웹소설 초반에 다 걸러져 나갔다고. 이때는 어떻게 됐냐, 진짜 재밌는 글을 쓰는, 쓰고자 하는, 진짜 그렇게 노력하고 살아보고자 발버둥 쳤던 이 장르 시장이 망하니까, 어? 진짜 그때는 정말 뭐 미래가 없었거든요, 아예. 어? 지금 단톡방에서도 보면은 질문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어, 물론 처음 겪으시니까 그럴 수 있어요. 문장, 묘사, 뭐 이런 거, 뭐 복선, 그럴 수 있어요. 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는 게 맞아. 근데 지금 듣고 계시는 분들이라면은 적어도 제가 말씀드리는 포인트는 좀 빨리빨리 캐치하셔가지고 계속 고민을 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사지론이란 게 있어요. 사지론. 죽을 곳에 밀어 넣어야, 절벽 끝으로 밀어 넣어야 그 사람이 진정한 노력을 한다는 어떤 그런 이론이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이게 좀 필요할 것 같아. 내가, 내가, 내가 무슨 글을 쓰고 어떻게 써야 이 작, 이 작품을 어떻게 해야 이 독자들이 먹힐까? 저기, 이게 보세요, 여러분들. 장르 소설과 종이책과 웹소설 쓰기는 완전히 달라요. 진짜 완전히 달라요. 그 마치 육상 선수가 수영, 수영 올림픽 나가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 근데 저는 십 년, 십 년 정도의 그런 종이책에 익숙해져 있는 사람이었는데, 그거를 웹소설식으로 이제 다시 바꾸려고 하니 얼마나 힘들겠어. 근데 그게 성공했던 이유는 뭐예요? 제가 엄청나게 고민했단 말이에요. 웹소설에서는 어떻게 살아남을까? 아, 살아남은 작가님들은 어떻게 했을까? 굉장히 고민 많이 하고 그러면서 쓰고 그랬단 말이죠, 저는. 그러니까 저, 제가 라떼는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게 지금도 통하니까 얘기하는 거예요. 예, 제가 그래도 감평할 때 여쭤보잖아요. 작가님, 이거 무슨 의도로 쓰셨어요? 거기에 답이 나와야 돼요, 여러분들. 어? 아, 저는 이런 작품, 이, 이, 이 작품을, 이런, 이런 주인공을 이런 캐릭터로 설정을 했고요. 이제, 어, 이렇게 회귀를 해가지고 이 주인공이 어떻게, 이제부터 어떻게 어떻게 계획을 잡고 움직일 거고, 그걸 통해서 뭘 얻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겁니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초심 찾, 찾읍시다. 계속 고민하고, 내 삶의 이유가 뭔지, 어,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지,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는 게 맞는지 고민을 하시란 얘기예요. 음, 쉽게 쓰지 마세요. 어, 이렇게만 또 뭐, 어, 잠깐, 그 대표님 저번에, 어, 어, 그런 재밌게 쓰라고 해놓고 또 쉽게 쓰지 말라고 그런다, 이런, 이거랑 좀 다른 겁니다, 여러분들. 좀 다른 거예요. 이건 방향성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제가 여기서 아직도 안 나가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 진도를 안 나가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늘 감평할 때 말씀드린 그 딱 하나. 그거 안 되면 뭐 묘사니 뭐니 문장이 뭐 다 필요 없습니다. 그거. 그거 어디다 써먹습니까? 적어도 내가 무슨 글을 쓰고 있는지 누구한테 가서 설명이라도, 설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때 피드백을 들으면 작가님이 그때는 아하, 이게 되는 거예요. 왜? 내가 거, 거기까지 고민을 해봤고 충분히 준비가 된 상태에서 피드백을 들으니까, 아, 여기는 상업적으로 가려면은 이 부분은 뒤로 빼고 이 부분을 집어넣고 이런 게 된다고요. 근데 그게 안 되면 피드백이 아무리 좋은 피드백 들어도 여러분들 안 돼요. 그래서 웹소설을 초, 초심으로 좀 돌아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이게 재미란 게 너무 추상적이잖아요. 어, 추상적이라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룰, 룰이라고, 룰 지키라고. 회귀물이면 회귀물이 가지는 특수한 장점이 있어요. 포인트. 이걸 확실히 알고 있냐는 뜻이에요. 미래를 아는 주인공이 내 글에서 도대체 내일은 어떻게 행동할 것이고 오늘은 어떤 계획을 짤 것이고가 있어야 된다고요. 세세하게. 그렇죠. 왜가 가장 중요하죠. 왜? 왜? 제가 늘 감평할 때 제가 여기, 요 옆에 메모장 띄워놓는 게 뭐예요? 왜 이 소재를 선택했을까? 그리고 일 화나 이 화에 그에 대한 근거가 나오느냐? 이거 제가 계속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이걸 좀 적용해 주세요. 자, 오늘은 웹소설에 대한 초심. 그러니까 여러분들 실수해도 좋아요. 어, 괜찮아요. 틀려도 좋아요. 괜찮습니다. 왜? 여러분들 처음이니까 어, 이런, 이런 모든 것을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시고 이제 피드백을 해, 하시는 거랑 아닌 거랑 또 많이 다르, 많이 다르거든요. 제가 겪어본 바 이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계속 하는 거예요, 이쪽을. 여러분들 그, 그거를 좀 이해를 해 주시고 빨리 받아들여 주시고 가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자, 여러분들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 어, 여기까지 하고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들.